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헤라클레스와 알크마르입니다. 헤라클레스는 아약스전에서 영 대 사로 대패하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일 승 삼 패를 기록하며 강등권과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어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 확실한 해결사가 없는 점이 문제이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단 세 골만 기록하는 등 득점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입니다. 수비진에서도 불안 요소가 큽니다. 체스틱이 부상으로 빠지면서 중앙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으며 주전 골키퍼 멘텔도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그나마 잉겔스와 혼캄프가 복귀하며 공격진의 숨통이 트였지만 결정력 문제는 여전합니다. 경기 운영상 수비적으로 내려앉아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높으나 현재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라 버티는 것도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알크마르는 직전 경기에서 포르투나 시타르트를 일 대 영으로 제압하며 리그 사 위를 유지했습니다. 경기 초반 다소 답답한 모습을 보였지만 후반전 공격적인 운영을 통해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최근 원정 경기력은 육 승 오 무 오 패로 나쁘지 않은 수준이며 이번 시즌 서른여섯 경기 중 스무 경기에서 멀티 득점을 기록하는 등 공격력은 준수한 편입니다. 다만 부상 이슈가 변수입니다. 주전 골키퍼 베스터벨트가 부상으로 빠졌으며 측면 공격 옵션인 반본멜, 아다이도 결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미어딩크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브루미스터와 포쿠가 적극적인 전방 압박을 통해 공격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알크마르가 전력상 우위에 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공격진의 전력 누수와 수비 불안을 동시에 겪고 있으며 최근 경기력도 하락세입니다. 반면 알크마르는 최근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정에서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다만 알크마르도 일부 부상자 문제가 있어 다득점보다는 신중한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대 영 또는 이 대 영 정도의 스코어가 예상되며 언더 배팅이 유리할 전망입니다. 알크마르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볼로냐와 에이씨밀란입니다. 볼로냐는 리그에서 꾸준한 흐름을 보이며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으며 홈에서는 단 일 패만을 허용할 정도로 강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파르마에 영 대 이로 패하며 연승 흐름이 끊겼습니다. 경기력 면에서도 불안 요소가 보였으며 상대의 강한 압박에 고전하며 유효 슈팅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오르솔리니의 득점력이 중요하며 포베가의 침투와 세트피스에서의 위협도 무기입니다. 하지만 에이씨밀란의 중원 장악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측면을 활용한 빠른 전개가 필요할 전망입니다. 수비에서는 루쿠미와 뷰케마가 중심을 잡지만 밀란의 빠른 공격 전환에 대한 대응이 관건입니다. 부상 이슈는 크지 않습니다.
홀름이 결장하지만 오드가르드의 복귀 가능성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스코룹스키가 다시 골문을 지킬 것으로 보이며 이는 수비 안정감 면에서 플러스 요인입니다. 홈 경기력이 강한 만큼 두꺼운 수비를 바탕으로 역습을 노리는 운영이 예상됩니다. 에이씨 밀란은 유럽 대항전에서 부진을 겪고 있으며 최근 리그에서도 토리노에 일 대 이로 패하며 승점 관리에 실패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으며 최근 다섯 번의 원정 경기에서 네 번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수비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자책골을 허용하며 불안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 이 삼 일 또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혼용하며 라파엘 레앙과 풀리시치의 측면 돌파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최근 두 선수 모두 결정력에서 기복을 보이며 토리노전에서도 풀리시치가 페널티킥을 실축하며 팀의 리듬이 흔들렸습니다. 중원에서는 무사와 레인데르스의 조합이 예상되지만 루벤 로프터스 치크와 카일 워커의 부재로 인해 후방 밸런스가 다소 불안정합니다. 특히 원정 경기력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패를 기록했으며 볼로냐 원정에서도 고전한 경험이 많습니다. 경기 주도권을 쥐겠지만 볼로냐의 단단한 수비를 뚫기 위해 빠른 템포의 공격 전개가 필수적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밀란이 전력상 우세하지만 최근 원정 경기력 문제와 볼로냐의 홈 경기력을 고려하면 쉽게 승리를 가져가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볼로냐는 수비적으로 단단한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고 밀란 역시 공격 전개에서 문제를 보이고 있어 다득점 경기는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높으며 핸디캡 기준에서는 볼로냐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웨스트햄과 레스터시티입니다. 웨스트햄은 아스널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포터 감독이 오 삼 이 전술을 활용해 성공적인 승리를 거뒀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포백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전 풀백 쿠팔과 핵심 미드필더 파케타의 부상 결장이 이어지지만 공격진에서는 쿠두스와 보웬이 꾸준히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겨울 이적 시장에서 합류한 퍼거슨이 공격진에 추가되며 보다 직접적인 공격 전개가 예상됩니다. 홈에서의 연패를 끊어야 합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브렌트포드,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연이어 무득점 패배를 당했으며 상대가 강팀이 아니었다는 점에서 우려가 큽니다. 하지만 이번 상대 레스터는 최근 리그 최악의 수비력을 보이고 있어 득점 기회가 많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쿠두스와 보웬의 측면 돌파와 세트피스에서의 기회 창출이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레스터시티는 리그에서 육 연패에 빠지며 십구 위까지 추락했습니다. 최근 원정 경기에서 단 한 차례도 클린시트를 기록하지 못했으며 열두 경기에서 무려 삼십이 실점을 허용하며 리그 최악의 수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 니스텔루이 감독이 교체를 통해 반전을 시도하고 있지만 효과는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기존의 공격 조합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디가 최전방에서 출전하며 엘카누스와 마비디디가 이선에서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중원의 수마레와 은디디의 기동력이 떨어지면서 중원 장악력이 크게 낮아졌고 공수 전환 속도가 느려 상대에게 쉬운 역습 기회를 내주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을 상대로 최근 삼 연승을 기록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지만 현재 레스터의 경기력으로는 이전과 같은 운영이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수비진의 불안감이 여전한 만큼 최소 실점으로 버티는 것이 이번 경기의 핵심 과제가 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웨스트햄이 홈에서 반등을 노릴 경기입니다. 레스터는 최근 육 연패를 기록하며 경기력이 최악의 수준이며 특히 원정 경기에서 수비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웨스트햄 역시 공격진에서 결정력 문제가 있고 최근 홈 경기에서 득점이 적었던 만큼 다득점 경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웨스트햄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